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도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 분들 수익도 내시고 공부도 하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종목들 전반적으로 다 좋은 어른들 나와서 수익 실현들 많이들 하고 계시는데 자 오늘요 제가 여러분들께 5월달 가정의 달 보너스 종목 보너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수익을 낸 종목이 오늘 한솔 테크닉스 우리가 들어갔었죠 24일 날 들어갔습니다 4월 24일 날 들어가서 오늘 계속해서 30% 이상대의 수익을 냈는데 자 보너스 종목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자 뭐냐 그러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 중요한 거니까요 자히토류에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나왔었죠 수입 무전도가 90% 이상이고 이 이상을 중국에서 수입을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있는 2차 전지에 관련되어 있는 것도 목줄이 잡혀 있다 그러다 보니까 어디에요? eu에서 페라이트에서 히토류를 대체할 솔루션을 찾는다 라고 하는 이슈들이 스물스물스물 나왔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페라이트 관련주 삼화전자 였죠. 그리고 한국 내화를 들어가서 우리가 수익을 냈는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비중이 늘어나기 때문에 많은 물량을 수입하고 있는 중국으로부터 탈피하기 위해서 탈 중국을 하기 위해서 히토류의 대체 상품인 페라이트를 계속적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다. 근데 뉴스가 나왔어요. 뭐라고 나왔어요? 테슬라에서 딱 꺼내 들었습니다. 아 페라이트 말고 우리 전기차 모터 어, 바꿀 거야. 자 우리 히토류 말고 페라이트 이 좌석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네, 우리 바꿀거야 이렇게 나온거예요 그래가지고서는 테슬라의 히토류 대체품으로 페라이트 사용을 고민하고 있다라고 한 뉴스가 나오니까 사마전자 사마전기 그리고 한국내와 이지 등등이 어떻게 됐어요 빵빵빵빵 빵, 터진거예요 그러니까 정보력 하나만 가지고서 매매를 한 것이 아니라 뭐를 했어요? 그렇죠 기술적 분석을 들어갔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한 가지 또 이슈가 있었고 지금 또한 가지 주목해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자 윤석열 대통령이 방미를 했었죠 방미를 했을 때 당시에 어떠한 이슈들이 나왔냐면 미국 잭팟이 터지느냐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이 섹터가 어떤 섹터였어요? 바이오 섹터였어요 뉴스에 나왔습니다 맞죠? 그래서 알아봤더니 희귀질환 치료제들을 굉장히 굉장히 많은 제약사에서 개발을 하고 있더라. 희귀 질환 치료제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만성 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가 않고 독점을 하게 될 경우에는 굉장히 높은 이익을 얻다 보니까 각 제약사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계속해서 이 희귀 질환 치료제의 개발과 임상의 속도를 내고 있다. 자 그런데 22년에요. 상반기에 FDA 신약 승인이 총몇 건? 16건이었는데, 절반이 뭐다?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16건의 승인을 받았는데, 그 중에 절반이 뭐예요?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희귀질환 치료제랑도 관련이 있고, 2차전지, 즉, 페라이트와도 관련이 있는 종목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한 번쯤 발을 담가도 되겠죠? 그래서, 신성장 4.0 정부 정책입니다. 자, 이거는 정부에서 발표한 자료예요. 신성장 4.0이라고 하는, 뭐가 있었어요? 정부 정책이 있었단 말이에요. 뭐냐, 총 15개의 섹터에 지원을 해주겠다. 무슨 지원? 세제 지원, 그리고 금융 금융지원 그리고 부지 공장 부지지원 자 회사 입장에서는 뭐예요 돈 들어가는 거는 다 지원해 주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그런데 알아봤더니 어느 어느 섹터가 있더라 반도체 있고, 또 모두 있어. 2차 전지도 있고, 바이오도 있더라. 그런데, 지금 현재 바이오에 뭐를 이렇게 개발하고 있다고요? 희귀질환 치료제를 독점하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나 국내에서도 굉장히 큰 영업 이익을 창출해낼 수가 있고, 독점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이오 산업에 있는 제약사들이 어떻게 하고 있다? 모두가 다 개발과 임상을 하고 있는데, 얘네들이 뭐까지 하고 있다? 2차 전지까지 하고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100만원이라도 사야죠. 그죠? 그래서, 말 정보력 하나만 가지고서는 매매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기술적 분석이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해서 여러분들께 5월 달 보너스 종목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이요. 바이오도 연결이 되어 있고 2차 전지와도 연결이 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충분하게 여러분들 100%에서 300%까지 충분하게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얼마 전에 여러분 오가니틱 코스메틱 기억나나요? 오가니틱 그죠? 자 중국 리오프닝 관련주로 해가지고 들어가서 몇 프로 수익 냈어요. 100프로 수익 냈죠? 오가니틱이요. 그죠? 화장품 관련주 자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거자 단기 목표수익률 자 여러분 들어가서 100만원이라도 사놓으시기 바랍니다. 윤 대통령 박미 관련주에요. 아시겠죠? 요거요, 여러분. 뜨기 전에 잡아야지. 바이오하고 2차 전지하고 같이 엮여있기 때문에 상승이 한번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못 잡아요. 왜? 점상으로 갈 테니까. 못 잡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2의, 어, EM 플러스. 금양. LNF, 하이드로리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작은 금액 100만원이라도 매수를 해놓으셔라 자이 보너스 종목 받아가고자 하시는 분들 010-2894입니다 이전거 89 4세요 빨리 사요 이 번호로 2894-8240이 번호로 보너스라고만 보내주세요 보너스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할테니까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100만원 50만원이라도 사놓으시면요 분명하게 도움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오늘 우리가 함께 매매를 하면서 살펴봐야 되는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보너스 종목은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 지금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성광이에요 성광 자 제가 자, 여러분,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제가 분명히 요날도 영상을 올려드렸고, 계속해서 언급을 지금 드리고 있는 종목, 바로 성광이에요. 자, 제가 이날 분명히 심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얘네들이 이 자리에서, 자, 잘 보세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포인트입니다. 얘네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올리고요. 이날도 제가 빠졌을 때 언급을 드렸었는데 여기에서 계속 올리지 않을 거라고 말씀드렸죠. 왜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뭐라고 하면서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 그럴 것 같으면은요 여기에서 점하로 안 간다고요. 이렇게 올릴 것 같았으면 점하로 안 가고요. 장대 음봉으로 내려요. 이랬을 경우에는 한 3일 정도의 반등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감으로 어떻게 했겠어요 어 드디어 반등 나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했을 거예요 분명히 어떤 리딩방에서는 분명히 이 자리에서 추천 무지하게 나왔을 겁니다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 기다리시라 그랬죠 왜 그러냐면 이제부터 이 저점을 기준으로 이 최저점까지를 본다라고 하게 되면요 기준 캔들은 이 안에서 잡히는 거예요 이 안에서 이 안에서의 기준 캔들은 누구예요? 예요, 예. 얘가 기준 캔들이 되는 거예요. 이 위에는 생각하지 마세요. 이 구간에서는 얘가 지금 기준 캔들이 잡히는 거예요. 그래 놓고 어떻게 됐어요? 이날자 한번 볼까요? 이날몇 프로로 마감했어요? 종가 2%로 마감했죠. 물론 고가랑 저가를 플러스 마이너스로 한다라고 하면 한50% 차이 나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뺐습니까? 이날몇 프로로 뺐어요? 12%, 이날 7%, 오늘 3%. 아직 장 중이기는 하지만 이미 이 자리에 들어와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 여기에서 따라 들어왔던 사람들, 물타기 했던 사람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다시 비중만 커진 거예요. 나온 물량 있어요, 없어요? 없죠. 들어간 물량은 물량 대비해서 나온 물량 없죠 누군가는 지금 주머니에 넣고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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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래서 감으로 하지 마시라고 한 거예요 제가 성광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예요 여러분 이렇게 올리기 힘들 겁니다 왜? 그럴 것 같았으면 이렇게 안 보낸다니까요 장대 음봉으로 그냥 후두두두두둑 팔아버리지 물량 던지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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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쩜하루 갔으니까 거래가 있어요 없어요? 거래 없이 빠진 거예요 즉 무슨 얘기예요 이 안에 지금 다 물려있다는 얘기예요 크게 잡으면은 요 라인 요렇게 요렇게 지금 다 물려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 올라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적어요 엄청나게 많다고 엄청나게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올려주면 이렇게 올려줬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얘가 여기서 이렇게 쭉 올려줬어요 오케이 17만 2천원을 가지고 있던 분이 여기에서 물타기 했어 평단 낮춰줬어요 올라오면 무서워서 어떡하겠습니까 위에서 던지겠죠 아우야 나 다시는 안할래 다시는 안할래 던지겠죠 그러면 그 물량 받아내야겠죠 밑에서 올린 팀은 그러면 뭐가 돼요 돈이 많이 들어가겠죠 얘네들이 뭐하러 돈을 쓰겠습니까 그러한 원포인트들을 알고 있어야지만 대응이 가능하고 그랬을 때 탈출이 가능하고 그랬을 때 여러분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문자로 다 보내드렸죠? 어때요? 이거를 여러분 저는 점쟁이가 아니에요. 점쟁이기 때문에 맞춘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흐름과 그리고 평단과 그리고 이제 뭐라 그래요? 심리라고 하죠. 심리. 매매하는 사람 투자자들의 심리적인 요인들을 가져다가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지금 코스닥은요 여러분. ADR 지수 지금 반등자리 왔습니다 지금 시장종합 보시잖아요 코스닥 반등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ADR 지표가 지금 얘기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코스닥 지금 반등 나오기 시작했죠 이놈들이 나쁜놈들이에요 이놈들이 이놈들이 오히려 외인들은 그쵸? 아예 양호해요 오히려 도대체 어느 나라 놈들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광 혹여라도 임의적으로 여기서 물타기 하신 분들 지금 아마 굉장히 후회하고 계실겁니다 비중만 커졌을 거예요 또는 신규로 겁없이 이 위에 부분에 들어가신 분들 또는 위에 지금 현재 물려 있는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 아, 이거 진짜 이것 때문에 돌아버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아니 17만 원짜리가 여러분 4만 원 왔어요. 이게 웃을 일이 아니에요. 이게 아이고 그것 봐라, 그것 봐, 이게 아니라니까요. 어찌되었던지간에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서부터 잘 들으시고요. 대응 전략 하시고 제가 여러분 오늘도요 보시면 자 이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 방이에요. 오늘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이화 전기 어. 이상한들름보 저렇게 눌러줄 필요가 없는데 이화 전기 오늘 저점까지 분할매수 타이밍 줍니다. 들어가서 수익 냈죠. 오늘 바로 단타로 들어가서 또 수익 냈죠. 또뭐 이것뿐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제가 뭐라고 말씀 드렸어요. 오늘 오전에 자 보세요, 보세요. 요거 요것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이에요. 오늘 오전에 이렇게 이렇게 시황 올려 드렸죠. 오늘 오전에. 그러면서 뉴스 쫙 올려 드리고 이렇게 원 포인트도 진행해 드리고요. 이렇게 오늘 매매 진행할 것들 아침에 8시 20분에 관심 종목 뭐뭐뭐뭐해 가지고 다 올려 드렸죠. 오늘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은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참여 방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응 전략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만 매매하시면 돼요. 자 무조건 매수하지 마세요. 무조건 매수 금지입니다. 아시겠죠? 임의적으로 감으로 매매하셔갖고 매수하신 분들 나중에 막 이거 어떻게요? 어디에서 매도해요? 목표가 얼마입니까? 물어보시면 저 얘기 안 해줄 거예요. 임의적으로 매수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정확하게 기술적 분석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대기 매수로 잡을 건데 그마만큼 매수의 타이밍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서로 수익을 내겠다라고 들어오는 시장이 주식시장이에요. 그냥 감으로 해가지고 되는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매수 타이밍은 제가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하세요. 회의하시고 업무 보시고 운전하시고 아이들 돌보시고 하세요. 여러분들 본업에 충실하세요. 모니터링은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모니터링할 테니까 제가 보고 있다가 아 좋았어요, 여러분. 예충 네, 분이 눌림 주네요. 자 어디 어디에다가 대기 매수 걸고 기다리겠습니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매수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업무 보시다가 1분 정도만 시간 빼셔가지고 화장실 가셔서 휴대폰으로 또는 HTS로 여러분들 매수 딱 걸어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편안하게 매매하자고요. 골머리 썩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를 이렇게 해가지고 쫙 보내드릴 거거든요. 자 코리아 s e 는 하이드로리튬이었죠. 9월 7일에도 제가 영상으로 올려드렸었구요 얘는요 270%의 수익을 달성을 하고 나서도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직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1200%의 수익을 냈어요 그런데 1200% 700%가 중요한게 아니라 50% 100%라도 들어가서 먹고 나오자 이거요 먹고 나오자고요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시고 있는데 자 매수 타이밍은 이쪽으로 오셔서 받으시면 됩니다 010-2894-8240번이에요 이전 거819 사세요 빨리 사세요 요 번호로 여러분들 오늘 공부한 종목명 있죠? 지금 우리가 함께 본 종목 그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 타이밍 왔을 때 보내드릴 테니까 그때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선착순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1. 정 인원만 오픈방에 초대를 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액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해서 소액자들 이렇게 함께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여기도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뭐 회원 가입을 해라 아니면은 뭐를 해라 뭐 일체의 비용 요구하지 않습니다. 사탕 알 사탕 하나도 여러분들께 안 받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들 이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거예요. 요거, 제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방이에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겁니다. 히든 종목 추천주 한솔 테크니스 자, 17% HD 현대 인프라 매수가 대비 16% 어제 관심 종목으로 드렸던 위메이드 등등 해가지고 제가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겁니다. 오늘. 오늘. 그죠? 여러분들 얼마든지 가능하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에요. 블로그에도 계속적으로 수익 인증 올라오는 것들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 확인이 가능하시다. 네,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습니다. 있어요. 정말 많은, 이거 리딩방이 아니에요, 여기는요. 공부하는 곳이에요. 같이 함께 공부하면서 매매하는 곳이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매매 진행해 주시기를 바라고 여러분들도 계좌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소액으로 한 주씩, 두 주씩 왜 못합니까? 1 0만원 가지고 왜 못해요? 5 0만원 갖고 왜 못해요? 돈 많아야지 주식에서 수익난다고요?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소액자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오픈방 좀 전에 보여드렸죠? 이 방에 오시는 거고요. 여기는 주식방이에요. 주식 그리고 여기는 코인도 하고 있습니다 코인 매매 하시는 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코인도 함께 여러분들과 매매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시면 이래저래 장 중에는 국내 주식하고 장 끝나고 나서는 코인 매매하고 뭐 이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이 되었던 코인이 되었던 2894-8240번으로 문자 남겨 주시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가면서 매매 진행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내도록 할게요 5월달 여러분들 가정의 달 보너스 잊지 마시고요. 이번 달에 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번에 제대로 한번 매매 해가지고 용돈 벌이 좀 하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럼 많은 분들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 이박사였습니다.